북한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김정은 체제에 들어 엘리트층 탈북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외교관, 의사, 철도 기술자 등 북한의 핵심 기술자들이 탈북에 합류하게 되면서 북한 보위부의 경비가 날로 삼엄해졌습니다. 삼십 년간 철도 기술자로 일해온 칠십이 넘은 박철민 씨 등엔 며칠째 아무것도 먹지 못한 은별이가 가쁜 숨을 몰아쉬며 엎여 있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점점 빨라졌습니다. 여기서 잡히면 모두가 죽음입니다. 은별아, 남한으로 가자. 우리가 살 길은 남한뿐이다. 과연 그들은 무사히 남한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대체 그는 왜 목숨을 걸고 손녀 은별이와 함께 탈북을 결심한 걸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 시작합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삼십 년간 북한에서 철도 기술자로 일해온 칠십 대 할아버지 박철민입니다. 아내를 먼저 보내고 손녀 은별이와 단둘이 살아가던 저는 양강도 해산역의 낡은 대기실에서 아이를 무릎에 앉히고 그 작은 이마에 손등을 대어보았습니다. 피부 아래로 전해지는 열기가 마치 여름 한낮의 철로처럼 뜨거웠고 아이의 숨소리는 녹슨 기관차의 피스톤처럼 거칠게 들렸습니다. 은별이가 힘겹게 눈을 뜨며 속삭였습니다. 할아버지, 저 언제 나아요? 목이 너무 아파요. 제가 곧 나을 거야. 할아버지가 꼭 낫게 해줄게 라고 대답했지만 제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창밖으로는 텅 빈 화차들이 천천히 지나가고 있었는데 지나가는 역무원이 중얼거렸습니다. 이번 달도 평양 우선이래요. 우린 또 굶는 거지 뭐. 제가 평생 믿어온 체제의 약속들이 지금 이 순간 아이의 고통 앞에서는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인정하기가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옥수수 가루로 겨우 끓인 묽은 죽을 아이에게 먹이려 하자 은별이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할아버지 드세요. 저는 배 안 고파요. 하지만 은별이의 작은 손이 제 손가락을 힘없이 쥐었다 놓을 때 그 희망이라는 것이 얼마나 위태로운 거짓말인지 깨닫게 되더군요. 그날 새벽 마을 초입에서 보위부 차량이 지나가는 소리가 들렸고 동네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바람을 타고 흘러왔습니다. 옆집 김씨가 담 너머로 속삭였습니다. 박 기술자님 댁에도 보위부가 관심 갖는다는 소문이 있어요. 아드님 때문인 것 같은데 조심하세요. 보위부 차량이 지나간 직후 저는 떨리는 다리로 역무실 밖으로 나섰습니다. 누군가 제 어깨를 스치며 지나갔는데 그 사내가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주머니를 확인하시오. 돌아보니 낡은 인민복을 입은 그는 이미 골목 모퉁이로 사라지고 있었고 제 주머니 속에는 여러 번 접힌 종이가 들어있었습니다. 주변을 살피며 조심스럽게 펼쳐보니 오 년 전 사라진 아들 준호의 필체가 선명했습니다. 아버지, 살아있습니다. 곧 길을 만들겠습니다. 은별이를 꼭 살려야 합니다. 종이를 든 제 손이 멈출 수 없이 떨렸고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체제에 대한 충성과 가족에 대한 사랑 사이에서 저는 처음으로 심각한 균열을 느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은별이를 보니 아이가 열에 들떠 헛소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 보고 싶어요. 할아버지 어디 가지 마세요. 그 작은 목소리가 제 결심을 굳히게 만들었습니다. 장마당 골목 어귀에서 쪽지를 전해준 사내를 다시 만났을 때 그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제가 은별이가 너무 아픕니다.
이 아이를 살릴 수 있을까요? 라고 묻자 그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여기서는 죽고 거기서는 삽니다. 선택은 당신이 하는 겁니다. 집으로 돌아와 은별이를 살피니 아이의 호흡은 더욱 가빠지고 있었고 기침 끝에는 가래 끓는 소리가 섞여 있더군요. 밤마다 아이의 이마에 젖은 수건을 올려놓으면서 저는 처음으로 남한이라는 곳을 진지하게 생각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는 정말 아이를 살릴 수 있는 약이 있을까요? 철로를 정비하던 제 일생이 모두 거짓 위에 놓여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새벽녘 은별이가 갑자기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저 죽으면 엄마 아빠 만날 수 있어요? 그 말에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고, 아니야 은별아, 우리 같이 살아야지. 할아버지가 꼭 살려줄게 라고 대답하며 결심을 굳혔습니다. 이런 의문들이 밤새 제 머리를 떠나지 않았고 저는 새벽까지 뜬 눈으로 천장만 바라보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깜짝 놀라 밖을 내다보니 보위부 제복을 입은 젊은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선생님, 오랜만입니다. 저 김영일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공손했지만 눈빛은 날카로웠습니다. 네가 영일이구나. 무슨 일로 왔니? 라고 묻자 그는 괴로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찾아뵙고 싶지 않았는데 상부 명령이라 어쩔 수 없이 왔습니다. 잠시만 집안을 둘러봐도 될까요? 저는 본능적으로 은별이가 누워있는 방문을 등으로 가리며 서 있었습니다. 영일이 돌아서려다 갑자기 멈추고 주머니에서 작은 봉지를 꺼냈습니다. 이건 비공식입니다. 아이에게 필요할 것 같아서. 봉지 안에는 해열제와 쌀이 들어있었고 그의 눈동자에는 조직에 대한 의무와 인간적인 연민이 동시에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가 떠난 후 저는 그 작은 선물을 들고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 체제 안에서도 아직 인간다움을 잃지 않은 사람들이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며칠 후 밤 영일이 급하게 찾아와 문을 두드렸습니다. 선생님, 내일 평양에서 특별조사단이 내려옵니다. 오늘 밤이 마지막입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제가 무슨 소리냐라고 묻자 그는 초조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더 이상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떠나지 않으면 영영 기회가 없을 겁니다. 저는 브로커에게 연락을 취하고 계획을 앞당겼으며 은별이의 작은 가방에 약과 물을 챙겼습니다. 은별이를 깨우며 속삭였습니다. 은별아, 이제 할아버지랑 여행 가는 거야. 조용히 해야 해. 아이가 왜요? 어디 가요? 라고 묻자 제가 대답했습니다. 병원 있는 곳으로, 은별이 낫게 해주는 곳으로 가는 거야. 자정이 되자 우리는 조용히 집을 나섰고 어둠 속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골목을 빠져나가려는 순간 맞은편에서 영일이 누군가와 무전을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좌표 확인했습니다. 북쪽 산길로 향하는 것 같습니다. 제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고 배신이라는 단어가 칼날처럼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산길을 오르며 브로커가 말했습니다. 뒤돌아보지 마세요. 멈추면 죽습니다. 뒤에서 호각 소리와 개 짖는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고 은별이가 제 등에서 울먹였습니다. 무서워요 할아버지, 나쁜 사람들이 쫓아와요. 제가 괜찮아, 할아버지가 지켜줄게 라고 달래며 더 빨리 걸었습니다. 두만강 어귀에 도착했을 때 브로커가 긴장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얼음이 약합니다. 흩어져서 건너야 합니다. 저는 은별이를 더 꽉 안고 조심스럽게 얼음 위로 발을 내디뎠습니다. 강 중간쯤 뒤쪽에서 손전등 불빛이 번쩍였고 누군가 소리쳤습니다.
거기서 움직이면 쏜다. 바로 그 순간 누군가가 던진 구명 밧줄이 제 발치에 떨어졌고 멀리서 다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빨리 잡아, 시간 없어. 그 목소리가 영일의 것 같았지만 확실하지 않았고 저는 밧줄을 잡고 마지막 힘을 짜내어 중국 쪽으로 건넜습니다. 갈대밭에 숨어 숨을 고르는 동안 은별이가 가쁜 숨을 쉬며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안전해요? 병원 갈 수 있어요? 제가 그래, 조금만 더 가면 돼 라고 대답했지만 사실 앞길이 어떻게 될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중국 농가에 도착했을 때 주인 아주머니가 우리를 보고 바로 알아차렸습니다. 빨리 들어와요. 따뜻한 것 줄게요. 그녀가 내민 죽을 은별이가 먹으며 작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여기 사람들은 왜 우리를 도와줘요? 저도 그 이유를 알 수 없었지만 인간의 선이라는 것이 국경을 넘어 존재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화물열차에 올라탈 때 브로커가 경고했습니다. 절대 소리 내지 마세요. 검문 때는 숨을 참아야 합니다. 열차 안에는 우리 같은 처지의 가족들이 여럿 있었고 한 아주머니가 은별이를 보며 속삭였습니다. 힘내요. 곧 좋은 날 올 거예요. 서로의 이름도 모르지만 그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검문소에서 경찰이 화물칸 문을 열었을 때 브로커가 재빨리 앞으로 나가 뭔가를 건넸습니다. 화물 검사는 끝났습니다. 통과시켜 주십시오. 경찰이 잠시 망설이다 문을 닫았고 우리는 모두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은별이가 다시 열이 오르기 시작했을 때 옆에 있던 아저씨가 자신의 약을 나눠주며 말했습니다. 우리 아이도 이렇게 아팠어요. 이거 먹으면 조금 나아질 겁니다. 그 작은 친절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릅니다. 몽골 국경을 넘을 때 브로커가 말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대사관만 가면 됩니다. 드넓은 초원을 보며 은별이가 놀란 듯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세상이 이렇게 넓어요? 그래, 그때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우리가 갇혀있던 세상이 얼마나 좁았는지를요. 한국 대사관에 도착했을 때 직원이 따뜻하게 맞이하며 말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아이 치료부터 받으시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대사관에서 준호와 통화할 때 화면 너머로 아들의 얼굴을 보자마자 목이 메었습니다. 아버지, 정말 아버지 맞으시죠? 은별이는 괜찮아요? 준호의 목소리도 떨리고 있었고 제가 대답했습니다. 그래, 아들아, 우리 살아있다. 곧 만나자. 비행기를 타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국정원 직원이 말했습니다. 박철민 씨 가족이시죠? 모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병원으로 모시겠습니다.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은별이를 진찰한 후 말씀하셨습니다. 파상풍 초기 증상이 있지만 충분히 치료 가능합니다. 걱정 마세요. 주사를 맞은 은별이가 잠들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안 아파요. 고마워요. 그 작은 목소리에 저는 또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병실 문이 열리고 준호가 들어왔을 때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그리고 준호가 속삭였습니다. 아버지, 이제 우리 함께 살아요. 다시는 헤어지지 말아요. 오 년의 기다림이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퇴원 후 택시를 타고 가면서 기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어디서 오셨는지 대충 알겠네요. 우리 조카도 그쪽에서 왔어요. 이제 잘 살고 있습니다. 그 따뜻한 말에 긴장이 풀렸고 은별이가 물었습니다. 아저씨, 여기는 탈북자 차별 안 해요?
기사님이 웃으며 답했습니다. 다 똑같은 한국 사람이지 차별이 뭐가 있어. 마트에서 장을 볼 때 직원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건 아이 영양제고요. 이건 회복기에 좋은 음식이에요. 이웃 주민이 찾아와 반찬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혼자 손녀 키우기 힘드실 텐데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그런 일상적인 친절이 저희에게는 기적 같았습니다. 밤에 은별이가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저도 나중에 기차 만드는 사람 될래요. 남북 잇는 기차요. 그 말에 저는 비로소 우리가 진짜 자유를 찾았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하나원에서 교육받을 때 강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기술은 모두 소중합니다. 여기서 새롭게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기술훈련원에서 제가 북에서의 경험을 이야기하자 다른 교육생이 말했습니다. 와, 그런 극한 상황에서도 철도를 운영했다니 대단하세요. 발표회에서 제가 말했습니다. 철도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잇는 길입니다. 언젠가 남북을 잇는 그날을 꿈꿉니다. 청중들이 박수를 보내며 누군가 외쳤습니다. 그날이 꼭 올 겁니다. 함께 만들어가요. 은별이가 학교에서 돌아와 자랑했습니다. 할아버지, 오늘 발표했는데 친구들이 우리 이야기 듣고 울었어요. 저는 아이를 안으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살아서 여기 온 것만으로도 희망의 증거란다. 이 년이 지난 어느 날 준호가 이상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아버지, 중국에서 일하는 브로커가 전해달라는 쪽지가 있대요. 봉투도 없는 구겨진 종이를 펼쳐보니 영일의 글씨가 분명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여기까지 왔을까요? 중국 장사꾼들 손을 거쳐 몇 달이 걸려 전달된 것 같다고 준호가 설명했습니다. 종이는 낡고 얼룩져 있었지만 글씨는 선명했습니다. 선생님, 그날 밤 제가 한 일을 용서받고 싶지 않습니다. 다만 선생님과 은별이가 건강하다는 소식에 안도합니다. 저는 그 짧은 문장을 읽으며 영일이 이 편지를 보내기 위해 얼마나 큰 위험을 감수했을지 생각하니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준호가 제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 사람도 나름의 방식으로 우리를 도운 거예요. 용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저는 답장을 쓸 수는 없었지만 마음속으로 그에게 말했습니다. 영일, 당신이 던진 그 밧줄을 잊지 않겠습니다. 언젠가 당신도 자유를 찾길 바랍니다. 국제 세미나에서 발표할 때 한 외국 전문가가 질문했습니다. 그런 열악한 환경에서 얻은 기술적 통찰이 무엇입니까? 제가 답했습니다. 부족한 자원으로도 철도를 유지하는 법을 배웠고 극한 상황에서의 응급 대응 경험이 있습니다. 이제 그 지식으로 통일 후 북한 철도 현대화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발표를 마치고 은별이가 무대로 올라와 제게 종이 침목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이건 우리가 함께 만들 철도의 첫 번째 침목이에요. 청중들이 기립박수를 보냈고 저는 그 순간 진정한 자유와 희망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은별이의 작은 소망이 빨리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사연을 전달드린 감동드리리였습니다.